안녕하세요, 야매목수입니다. 오늘은 앞치마 얘기 좀 해볼까 해요. 저기 우리 청주에 있는 이목수님이 요새 좀 푹 빠져가지고 그 아틀라스 사십육에 꽂혀서 아틀라스 사십육에 꽂혀가지고 앞치마 형태 그 조끼를 중고로 샀다가 지금 저한테 좀 협찬을 해봤어요. 협찬을 해주셔서 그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. 여기 있거든요. 이게 뭐 현장에서 일하면서 앞치마라는 걸 쓰는 게 맞을 수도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저는 워낙에 내가 잡수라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여기도 지금 제가 만든 가죽 앞치마가 있지만 이놈 에러, 이놈 에러라서 안 쓰고 제일 처음 만든 이 그지 같은 앞치마를 써요. 이제 내 몸에 맞게. 그래서 뭐 수납도 없고 뭐하고 하지만 주로 이제 이 배에 튕겨지는 여러 가지 뭐 오염물질이라든가 이런 것들 막아주고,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좋아요. 근데 수납이나 이런 건 이거 만들 때 경험이 없어서 그냥 지금도 불편하지만 익숙해져서 써요. 봐요. 자, 아우 진짜 앞치마 뭐 나름 괜찮아요. 그래서 어쨌든 이목수님이 어, 한번 써보라 그래서 받아왔어요. 제가 이거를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오, 오, 어, 멋있어, 멋있어. 자, 뭐 클립도 좋고 여러 가지로 편하겠어요. 어? 우, 어, 이런 거는 익숙해지면 괜찮아지겠죠? 익숙해지면 괜찮아지겠지? 어, 어때, 어때? 자세 나와요? 야, 이거 하려면, 이거 하려면은, 이거는 원래 작업용이 아닌 것 같아. 내가 해보니까 이거는 이렇게 하고서 여기서 이거 완전 군인이잖아. 미군이 미군. 현장에서 쓰기도 봐요. 음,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쭈그리고 앉아야 돼. 작업장에서 이렇게 일하면서 앉으려면 뭐 대부분 이렇게 의자에 앉거나 쭈그리는 일은 잘 없어요. 근데 자, 쭈그려 봅시다. 여기 망치 꼈다고 치고 뭐 치고 해서 자, 쭈그리는 거예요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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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쭈그리고 이렇게 탁 쳐, 탁 쳐. 안 돼, 안 돼. 다 나와.
이러면은 불편해요. 불편해. 작업장용으로도 그렇고, 으쌰! 작업장용으로도 괜찮아. 근데 작업장용으로 보기에는 이런 주머니들이 너무 쓸데없이 많아요. 너무 단점만 이렇게 얘기한다고, 지난번에 그 디월트 샌더도 그렇고 단점만 얘기한다고 <laughs> 좀 뭐라 그럴 수도 있는데, 원래 단점이 제일 먼저 보이는 거예요. 분명히 장점은 쓰면서 찾아봐야 되겠죠. 이거는 원래 <laughs> 이런 게 나와야 돼. 모자 쓰고 어 일발 장전하고 빵! 이런 거 나와야 되고, 어 이거 봐. 이건 생긴 거 자체가 이런 게 나와야 돼. 어? 우! 어? 자, 저는 군대를 이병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 몰라요. <laughs> 이병 병역특례. 좋아, 멋있고 좋은데, 아, 이거, 이거 봐요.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이거 추울 때 손, 추울 때 손, 추울 때 손. 여기 망치걸이도 있고 악세사리도 여러 가지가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그런 거 다 제외하고 멋있으니까 샀다고 치자고. 삼십만 원이요. 삼십만 원. 삼십만 원이면, 아, 삼십만 원이면 요즘 시세로 마스크가 백 개인가? <laughs> 아틀라스 사십육. 어, 앞치마 좋아요. 멋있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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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근데 현장용은 아니고 이렇게 공방에서 목공용으로 사부작 사부작 작업할 때 뭐 줄자도 끼고 망치도 걸고, 그래, 이 정도 공방에서. 그리고 공방에서 이렇게 작업할 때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. 꼭 뭐 이런 칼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, 권총도 넣고 다 들어가. 오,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 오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오, 우와, <laughs> 이런 토치도 넣을 수 있어. 토치도 넣을 수 있어. 이거 봐요. 와, 와, 좋아요. 적재 공간 많고 권총도 들어가고 줄자도 들어가고 이런 전투용 폴딩 나이프도 들어가요.
한 십오만 원 하면, 십오만 원 그래, 십만 원, 십만 원, 십이만 원 하면 산다. 근데 현장 목수한테 맞을지는 저는 아니다. 이거, 이거 입고 현장 안 가봤어요. 이거 입고 현장 안 가봤는데, 아휴, 아휴, 그냥 가격이 무서워서 이목수님한테 중고로 십만 원에 살라 그랬는데 안 사고 그냥 이 그지 같은 직접 만든 앞치마를 입어야 되겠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뿌르뿌르르르르 뚜르르 뚜르르 뚜르뚜르르르 뚜르르르 뿅!